안녕하세요. 101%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마이크와 오디오 인터페이스 전문 브랜드인 Fifine의 AmpliGame H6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마이크나 음향 장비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는 꽤 알려진 브랜드로 유튜브 리뷰나 상품평을 봤을 때 가성비가 좋다는 얘기가 많은데 과연 헤드셋은 어떨지 자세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패키지 구성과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패키지는 헤드셋 본체와 분리형 마이크, 매뉴얼로 아주 심플한 구성입니다. 제품의 컨셉은 게이밍 헤드셋으로 블랙과 화이트 색상이 있습니다. 제가 리뷰할 색상은 블랙으로 외관은 살펴보면 하우징은 매트한 느낌으로 정확한 재질은 모르지만 저렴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프레임도 부드러운 편이라 장시간 사용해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 RGB 효과가 적용되어 자연스럽게 색이 변경됩니다. 이어컵 쿠션은 인조가죽으로 제가 테스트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으며 기존에 가지고 있던 헤드셋보다 이어컵이 작고 귀 사이즈에 맞게 감싸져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상단에 에어 홀이 있어 습기 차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RGB 조명이 간접적으로 적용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헤어밴드도 가죽 소재로 쿠션이 적용되어 있고 약 4cm 정도 늘릴 수 있습니다. 본체에는 별도로 조작하는 버튼이 따로 없고 심플하며 무게도 300g 정도로 가벼운 편입니다. 게이밍 헤드셋 특성상 장시간 착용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편안한 착용감을 중점으로 제작한 것 같습니다. 마이크는 게임이나 스트리밍에 적합한 콘덴서 마이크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버튼으로 음소거 및 음소거 해제가 가능하며 LED로 상태를 표시합니다. 인터페이스는 USB로 메인보드나 전원 케이블 등 전류의 간섭으로 고주파음이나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는 3.5mm 커넥터보다 선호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케이블의 길이는 2.2m로 아주 넉넉합니다. 그럼 외관은 이쯤으로 하고 조작부를 설명하면서 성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Fifine AmpliGame H6은 별도 드라이브 없이 윈도우와 맥을 지원합니다. USB만 꽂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컨트롤러에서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구경 50mm dynamic unit을 적용하였으며 가상 7.1 채널 지원으로 게임 시 적의 위치를 좀 더 디테일하게 잡을 수 있고 컨트롤러에서 쉽게 on/off가 가능합니다. 좌측면에는 EQ 버튼이 배치되어 있으며 영화, 게임, 음악 3가지 미리 설정된 EQ를 제공합니다. 제가 즐겨하는 오버워치를 7.1 채널을 활성화하고 EQ는 게임 모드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중저음을 보강해서 타격감도 좋고 적의 방향과 거리감이 잘 표현되는 편입니다. 확실히 스피커로 플레이할 때보다 집중력도 좋고 실감나게 게임을 할 수 있었습니다. 피파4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관중의 소리와 축구장의 현장감, 아나운서의 설명, 볼을 패스하거나 슛을 할 때 들리는 중저음 때문에 재밌고 집중하기에 좋았습니다.
특히 7.1 채널을 활성화했을 때랑 안 했을 때 차이가 뚜렷하였습니다. 활성화를 하면 관중의 소리나 경기장의 현장감 소리가 강조되고 비활성화하면 현장감은 줄어들고 게임 플레이 소리에 좀 더 집중되는 효과가 확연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가상 7.1 채널을 지원하는 비슷한 가격대 헤드셋과 비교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마이크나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 음향 전문 브랜드답게 비슷한 가격대의 비전문 브랜드 제품과는 꽤나 큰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헤드셋의 음질과 효과를 리뷰를 통해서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역시 가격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영화나 음악 감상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헤드셋의 불편한 점이 아무래도 게이밍 모델이다 보니 중저음역대를 많이 강조해서 음악이나 영화 감상 시 보컬이나 대사가 뚜렷하게 들리지 않고 뭉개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물론 소프트웨어나 사운드 인터페이스로 조절할 수 있겠지만 별도로 구매하기엔 비싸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합니다. EQ는 영화 모드로 바꾸고 넷플릭스 영화를 감상해 보았습니다. 고음역대나 배우의 목소리도 뭉개짐 없이 잘 들렸습니다. 확실히 게임 모드보다 고음역대를 강조한 것 같습니다. 라이브 음원은 7.1 채널을 활성화해서 생동감을 더해주고 스튜디오 음원은 비활성화해서 좀 더 깔끔한 사운드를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나 음악 감상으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잡한 소프트웨어 설정 없이 컨트롤러에서 쉽게 EQ 설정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볼륨 조절도 버튼식으로 플러스는 volume up, 마이너스는 볼륨 다운이 가능하며 우측에는 마이크 음소거 레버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면서 다양한 편의사항과 기능을 제공하는 역시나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5만원대 가격이 놀라운 제품이며 사실 크게 흠잡을 데가 없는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굳이 한 가지 단점을 뽑자면 듣기 좋은 사운드는 개인의 취향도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취향대로 설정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도 제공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장된 EQ가 제 개인적으로는 매우 만족스럽게 세팅되어 있어서 굳이 손댈 게 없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